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기경중묘 백삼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오래간만에 수상전 문제가 나왔네요. 흑, 흑, 흑이 둘 차례고요. 집을 누가 더 크게 지키느냐가 문제다. 대궁소궁으로 만들어 백을 잡는다. 자, 음, 이 문제는 이제 흑이 둘 차례인데요. 음, 흑이 다른 곳에 둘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는 치중을 가서 놀 때 이게 선수가 돼서 궁도가 너무 적어요. 그럼 백은 이렇게 두면은 이건 대궁소궁입니다. 대궁소궁이라는 거는 아시죠? 다들. 수상전이 벌어졌을 때 유가무가랑 마찬가지로 집이 한 집이라도 큰 사람이 이깁니다. 다섯 집을 가진 사람은 네 집을 가진 사람한테 이기고, 석 집을 가진 사람은 두 집을 가진 사람한테 이긴다. 그 뜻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단수치고 흑이 이었을 때 음, 백은 이 흑을 잡기 위해서는 수를 메꿔야 되잖아요. 이거 잡으려면. 근데 흑은 집이, 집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궁도를 이렇게 메꾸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백은 이걸 절대 먼저 안 땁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한번 이렇게 둔다고 한번 제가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자, 흑은 여길 들어갈 수가 없죠. 이걸 딱 흑은 둘 값어치가 없어요. 근데 백은 보세요. 백은 지금 이걸 들어가면은 흑한테 이걸 따먹히니까 백은 어떻게 합니까? 그때 이걸 따먹는다 이 얘기예요. 궁도가 크니까. 그래서 치중했을 때 이렇게 단수를 쳐서 먼저 이긴다 그 뜻입니다. 백이 이기는 거죠. 대궁소궁으로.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때 흑은 궁도를 넓히는 게 제일감이고요. 이거는 기본 무조건 넓혀야 됩니다. 치중하고 놀 때 여기까지. 자, 이때 이제 궁도가 백이 여기 났을 때 흑이 이제 막 이런 걸 서둘러서 이제 잡으러 갑니다. 이제 일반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때 백은 여기 이게 찬스죠. 이 궁도죠. 궁도를 넓힙니다. 흑도 하나 둘 셋 넷, 백도 하나 둘 셋 넷. 궁도가 똑같으면 이제 빅 모양이 나오는 거죠. 흑이 여기 났을 때 백은 무조건 치중을 합니다. 수상전에서는 이 공통 분모 수는 누가 두더라도 둘 거니까 나는 이제 공배부터 메꾸는 거죠. 흑이 여기 놓으면 백이 놓고 흑이 놓으면, 자, 이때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백은 어딜 둘까요? 이걸 따겠죠. 치중하고. 그러면 백이 궁도를 메꿀 때 흑은 이걸 따고 여기 놓고. 자, 보세요. 흑은 또 공, 공배를 메꾸죠. 그럼 백도 여기를 메꿀 거고.
그럼 흑이 따면은 백은 치중할 겁니다. 그 다음에 백도 여기를 못 놓죠. 그럼 따면 백, 백이 여기 놓을 때 흑도 여기를 못 놓으니까 다른 데 둘 거라고요. 백도 여기를 못 놓죠. 따면 치중할 거고. 그러니까 서로 둘 수가 없어서 빅이 나온 거예요. 잡을 수 있는 돌을 빅을 만들었으니까 실패죠. 여기서 뭐가 실패일까요? 흑한테는 이 백을 잡을 수 있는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두니까 백의 궁도를 넓혀서 빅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자, 이 따먹으면 여기가 나서 이, 이제는 궁도가 하나, 둘, 삼 대 사가 돼서 흑이 이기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둘 때 백이 잡으러 가요. 흑, 흑은 바깥수만 두면 됩니다. 바깥수. 아니, 먼저 안쪽을 두겠죠. 아, 요게 지금 요 수순이 빠졌죠. 요런 수순이 없죠. 치중했을 때 흑은 절대로 다른 데 두면 안 된다. 백의 궁도를 넓혀서, 그래서 흑의 궁도를 좁히고 치중하고 따먹을 때 됐다네고. 자, 이때 백은 수, 하여튼 요런 안쪽 공배를 두기 전에 이제 이렇게 채워 놓는 게 요령입니다. 먼저. 그거는 이유는 이제 나중에 나와요. 일단은 놓고, 백, 흑은 여기 놓고, 백은 뭐 궁도를 줄이러 간다고 봤을 때 흑도 이쪽 공배부터 메꿔 놓는 게 요령입니다. 자, 그 다음에 흑은, 백은 이제 공배를 채우러 가지만 흑이 놓고 백이 놓고 흑이 놓고 백이 놓고, 궁도가 큰 사람은 바깥 공배만 메꾸면 돼요. 안쪽 공배를 둘 일이 없어요. 그럼 백은 이걸 잡으려고 이제 이런 데 둘 거란 말입니다. 바깥 공배 메꾸고. 자, 백은 어떻게 여기를 둘 수는 있죠. 그렇지만 흑은 지금 따먹을 필요가 없어요. 자, 어떡합니까? 흑도 여기를 둘 필요는 없어요. 손 빼요. 그럼 백이 이걸 잡으려면은 여기를 놔야 되는데 흑한테 따먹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흑은, 백은, 백은 어디 두는 수가 없어요. 이거 따먹, 흑, 백이 여기 놨을 때 흑은 둘 이유가 없어요. 이런 거 따, 다른 데 둬요. 그럼 백은 이걸 단수를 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걸 결국은 따먹는 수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때 흑은 치중하면 돼요. 이걸 백, 그 흑의 궁도가 크기 때문에 그러면 백이 여기 들어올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흑이 이긴 거죠. 흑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요. 이제 보세요. 백은 둘 수가 없잖아요. 아무데도. 근데 흑은 어딜 두냐면 이걸 그때 따먹는 거예요. 그럼 치중을 올 때 이제 단수가 되는 거죠. 궁도가 커서. 그러니까 백이 꼼짝없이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대공서극입니다. 결론적으로 가서 이제 풀이를 하다 보면은.
그래서 흑이 어설프게 이런 거 뒀다가는 백한테 여기를 막혀서 이거는 빅이 나오는 형태고, 궁도를 이걸 반드시 줄여놓으면은 대궁소궁으로 이거는 이겼다. 해보지 않아도. 지금 해봤지만 흑이 놓을 때 백은 이제 궁도를 메꿀 때 흑은 바깥 공배만 메꾸면 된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근데 결국은 백도 여기를 채워야 되거든요. 잡으려면. 그럼 흑도 채워놓으면 돼요. 그리고 절대 이제 여기서 흑이 중요한 거는 이걸 미리 따먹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여기를 이걸 따먹으면 이제 궁도가 같아져서 이건 막, 이건 빅이 나와요. 그러니까 절대 따먹으면 안 돼요. 절대 따먹지 말고요. 수가 채워질 때까지, 수가 채워질 때까지 바깥 수만 메꾸면 돼요. 자, 이제 백이 여기 났을 때 흑도 단수를 못 치죠. 따먹히니까. 절대 건드리지 마요. 다른 데도요. 이겼으니까. 그럼 백은 여기 단수를 못 치죠. 그럼 어떻게 해요? 백은 결국은 이걸 딸 거 아니에요. 그때 집어넣으면 돼요. 흑은 이걸 미리 하면 안 따면 돼요. 그러면 저 백은 여기도 못 놓고 아무데도 둘 수가 없죠. 근데 흑은 권리가 있죠. 이제 따먹고 싶으면 이걸 맨 마지막에 따먹어버리면 한 수가 늘어나서 놀 때 단수가 돼서 죽는다. 이게 대궁소국입니다. 자, 설명이 좀 까다롭죠. 근데 요걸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백삼십삼 번 문제 해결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백사십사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강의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드립니다.